조동현 감독님의 출사표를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동현 감독입니다. 글쎄, 뭐 올 시즌 모든 팀들이 부상이라는 이슈로 조금 다 힘든 시즌을 보낸 것 같은데 저희 현대모비스도 좀 부상으로 많이 힘든 시즌을 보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래도 선수들이 좀 더 열심히 해줘서 막차로 어떻게 플레이오프를 진출을 했는데 힘들게 좀 진출한 만큼 플레이오프에서는 좀 더 활동적이고 공격적인 모습으로 또 모비스다운 모습으로 정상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이번에는 정규 경기 역순으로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. 이제 명실상부 정말 울산 현대모비스를 끌고 가고 지탱할 수 있는 기둥이자 에이스가 됐습니다. 이우석 선수의 각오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우석입니다. 제가 준비한 출사표는 기다려 조상현입니다. 긴 말이 필요 없고 꼭 LG를 꺾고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자, 일단 도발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역시 이우석 선수가 올스타전 때 춤도 그렇고요. 예, 이런 입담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센스 있게 답변을 해주셨는데 기다려 조상현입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꺾고 4강에 올라갔을 때 LG를 만나게 된다. 꼭 우리가 선수단의 힘으로 쌍둥이 감독의 대결을 성사시켜 주겠다. 뭐 이런 의미를 담아서 좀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. 이어서 이우석 선수의 이야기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팀의 플레이오프 비장의 무기는 젊은 선수들의 활동량과 장신 라인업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장 기대되는 선수는 저희 팀의 진수형, 최진수 선수가 그 장신 라인업을 통해서 정말 중심을 잘 잡고 최선을 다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모든 감독님들이 빨리 끝내기를 바라고 있고 저 역시 3대 0으로 저희 어린 선수들이 분위기를 한번 타면은 무섭기 때문에 3대 0 아니면은 뭐 조금 중간에 해이해진 모습이 있으면 3대 1까지 예상하고 있는데 어제 조상현 감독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진흙탕 싸움으로 5차전까지 연장을 5번 하고 왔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거는 못 들어주겠습니다. 3대 0으로 끝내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가장 막아야 되는 선수는 페리스 베스 선수인데 저희 팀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수 형이 굉장히 잘 막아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훈이 형이 되게 자신 있다고 하시는데 저 또한 굉장히 자신 있습니다. 훈이 형은 제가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에 대해서 또 답이 돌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. 허훈 선수 이야기 좀 들어보죠.
질문이 뭐였죠?
가장 상대팀에서 경계되는 선수 1인과 그 이유.
없습니다.
자, 이 큰 그림을 잘 그리신 것 같습니다. 저한테 반문을 하시면서 상대팀에 경계되는 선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, 자, 자신감으로 뭉쳐있는 허훈을 이우석이 본인이 막겠다고 했거든요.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죠?
누가 뭐 저를 막는다고요?
아, 현대모비스의 이우석이라는 선수가 허훈을 막겠다고 하더라고요.
제가요.
누군지 잘 모르겠네요. 네.
자, 이우석 선수가 지금 말을 하고 싶은데, 네.
제가 맡겠습니다. 제가요.
최선을 다해서 잘 막아보십시오. 네.
선수 질문은 울산 현대모비스 이우석 선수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송영진 감독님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제가 봤을 때 좀 화가 많이 나 계시던데 6강에서도 화가 굉장히 많이 날 예정일 겁니다, 아마. 그래도 괜찮으실지, 뒷목이나 뭐 스트레스가 많이 받으실 텐데 괜찮으실지 궁금합니다.
자, 미디어데이의 맛을 아는 남자 이우석의 또 날카로운 질문. 송영진 감독님은 정규 시즌에 봤을 때 항상 화가 많이 나 계셨던 것 같다. 이번에도 화나실 텐데 괜찮으시겠느냐? 어떻게 대처하시겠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. 송영진 감독님 어떠십니까?
제가 뭐 화났다기보다는 표정 자체가 조금 어글리해서 <laughs> 아니요. 예. 그리고 어쨌든 좀 표정을 밝게 하려고 노력 중이고요. 예. 뭐 근데 제가 그렇게 화낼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예. 그냥 3대 0으로 <laughs> 예, 끝낼 거니까 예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예.
다음 선수의 질문도 좀 만나보겠습니다. 허훈 선수 질문을 좀 듣겠습니다.
네, 저는 현대모비스 이우석 선수한테 질문하겠습니다. 네, 개막 미디어데이에서 걸그룹 소녀시대 노래를 부르면서 각오를 밝힌 게 큰 화제가 됐는데 플레이오프에 임하는 각오를 노래 한 소절로 표현한다면은 네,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자, 개막 미디어데이 때 말씀하신 것처럼 노래를 불렀고 올스타 등장 때 나루토 챌린지 아주 인상적인 댄스 실력까지 보여줬는데 이 플레이오프에 임하는 각오를 노래로 좀 표현해 달라라고 하셨네요. 이우석 선수 가능하시겠습니까?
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달디 달고 달디단 모비스 모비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그 제가 아는 그 양갱 그게 맞는 거죠?
네, 요즘 유행하는 노래인데요. 생각나는 노래가 지금 이거밖에 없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닙니다. 너무 잘 들었고 그걸 또 모비스라는 팀명을 넣어서 잘 부르셨기 때문에 아주 sweet하게 잘 들렸던 것 같습니다.
대해서 좀 질문이 많은 것 같은데 저는 현대모비스 조동현 감독님께 질문하고 싶은데 또 화하면 또 게이지 프림 선수가 정말 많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플레이오프 때 이제 4강에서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게이지 프림 선수의 화를 어떻게 다스릴 건지 질문하고 싶습니다. 네.
자, 역시 뭐 잠재적으로 좀 만날 수 있는 상대 현대모비스의 에이스 외국인 선수 프림의 이너 피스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질문을 던져준 것 같습니다. 조동현 감독님 답변 좀 해주시죠.
게이지 프림의 뭐 다 오해하고 계신 부분이 좀 있습니다. 뭐 화가 많은 선수가 아닙니다. 열정이 많은 선수인데 그 미팅을 통해서 조금 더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할 테니까 그거는 타 팀에서 걱정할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정규리그에서 물론 4승 2패, 2승 4패로 열세지고 했지만은 또 스코어 차이가 크게 나진 않았던 부분도 또 고무적인 부분도 있겠지만은 정규리그는 변수가 조금 있었습니다. 뭐 back-to-back 경기가 됐을 수도 있고 그날 어떤 선수들의 컨디션이 있었겠지만은 이제 단기전만큼은 그래도 모든 걸 쏟아 부어야 되는 그런 시리즈이기 때문에 어떤 KT의 장점보다는 저희 팀의 장점을 조금 더 살려서 플레이오프에 임할 생각입니다.
이렇게 부상 없이 플레이오프라는 무대에 나가는 게 처음이어서 좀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요. 또 이번 시즌은 꼭 간절하게 꼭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정말 플레이 하나하나에 좀 소중함을 알고 또 되게 신중하게 경기를 임할 것 같습니다.
네, 이어서 조동현 감독님이 말씀해 주시는 박무빈 선수에 대한 이야기도 좀 들어보겠습니다.
아직까지 고민 중입니다. 지금 무빈이가 지금 완전한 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출전 시간을 줄지는 오늘 또 이제 시상식이 끝나고 나서 미팅을 오늘 오후 운동 때 한번 미팅을 해보고 나서 결정을 해볼 생각이고, 제가 뭐 1차전에 뭐 40분을 다 뛸 수 있는 그런 몸 상태는 아닐 것 같은 해서 옥존 선수하고 우석이나 김지한 선수, 태환이를 조금 기용을 하면서 무빈이의 상태를 조금 보면서 시즌을 한번 지켜볼 생각입니다.
미디어데이 행사를 모두 마무리하려 합니다. 4일부터 시작하게 되는 프로농구 플레이오프 미디어데이 플레이오프에 대한 미디어 및 우리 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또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